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 첫눈에 나
아니 왜 안에서 기다리냐고.
알았죠.
예쁘다. 먹어보자고. 뭐야 이 자식들아. 어, 반잔밖에 없지만 그래도 너도 나올래? <laughs> 질 수 없지? <laughs> 뭘 질 수 없냐고 대체. 아, 몰라 그냥 찍어야 될 것 같아.
이거라도 찍어줘. 이거 어떻게?
너 많이 멀었다. 안 되겠다.
나 아직 뭐. 어? 금수 금수.
여기도 여기 이렇게 가면 된다.
지수로 백삼백육십 이렇게 딱 돌아가는 거야.
야, 내가 다음 영상에 시청자들한테 말하랬지.
그때 말했지 않아?
어, 나 방송 나왔어 했는데.
어.
맛있겠다. 예쁘긴 하네. 야, 내.
그 형이랑 신고 나갔어.
어허.
네 신발 내가 신고 나왔다. 네 신발인 줄 알았다.
아 여기 여기 혹시 빨? 그 수영하면 여기 거울더라고.
아, 맞네. 수영해도 괜찮긴 했겠다.
어. 꽤 깊어.
아, 저기 튜브 가지고 노셨네.
너무 진격의 거인처럼 나오는데 저기.
야, 근데 바람 장난 아닌데.
진격의 거인처럼 나와.
와.
그거 아니야? 괜찮아 사랑이야?
어, 조인성이세요?
근데 그 슬픈 얘기잖아.
어. 나레이션 한번 박아볼까? 우리는 이렇게 불을 기다립니다.
어, 다시 짠 해주면 안 돼? 이제 찍히는데? <laughs>
아, 힘들어. 어, 문이 안 열리는데.
여기 봐, 멋있지? 여기 엄청 예쁘지?
가사색이랑
근데 이거 봐봐. 여기 봐봐. 잘했어.
아, 너무 춥다.
발도 보름달 바꿔야 되냐?
바람. 예쁘다.
볼줄 모르지만 대충.
나는 고기 좋아.
가보자.
좀 덜 검했으면 얘를 샀을 것 같아. 그 이걸로 하자.
걔, 걔 괜찮지?
그 아주 든든하고만요.
누가 그렇게 예쁘게 나와줬어?
<laughs> 엄마, 엄마가.
어, 지금 혹시 뭐 들으세요?
제 하이퍼요.
지금, 야, 장가서야지. 이거 하나 카트 버리고.
갑자기 밀고 쳤어요.
근데 그 뉴진스의 Hype For You 왜 그 밈이 된 거야?
아, 이 친구 글렀다.
아, 큰일 났다. 나도 그 이유 아는데.
무서워.
네 판단해. 네가 판단해.
<laughs> 잘 써먹네.
감사합니다.
갑시다.
죽이네. 안녕하세요.
여기, 여기 앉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앉으세요, 여기.
어디?
어, 그런데.
저기 딱 네모나게 둘러져 있다.
아, 뭐 키울까? 미역, 김?
음.
우와.
맛이 좋아.
곱빼기 아니야. 스토리. 이야.
아, 두 개씩 되잖아.
그러니까 빵 하나랑 케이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은 크림 페스츄리 하나 하고요. 케이크 두 개?
아니.
우와, 예쁘다.
어, 파도 소리 너무 좋아.
진짜 완전.
아, 갬성샷 찍는 지금.
아버지.
아하. 그냥 자갈치 시장 느낌이네.
맛있겠다, 아버지.
애들이 살아 움직여.
어, 하나다. 갑은이다.
어, <laughs> 알아서. 알아서 자기.
자연산 도다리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.
봄에는 도다리 많이 먹어. 도다리 쑥국 이런 거 많이 먹어.
아, 야, 도다리 먹자 그러면.
도다리 맛있어.
아니 사장님 보시기에 제일 괜찮아 보이는 애로 한번
어머, 어머, 어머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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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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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내가 일 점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야, 뽀찌 오만 원씩은 주자.
야, 오만 원은 너무하다.
아, 오만 원.
일 등인데.
<laughs>
야, 백만 원씩 줘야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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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만 원씩.
네가 더 나쁜 사람이야!
아, 몇, 얼마부터 세금 떼?
일 등 되면.
됐어? 응?
응.
더 잡아줘?
응.
저희 잠옷바람으로 산책 나왔어요. <laughs>
와, 새소리.
저희는 이러고 바닷가 갔다 올 거예요.
바닷가 걸어서 삼 분이래요.
삼 분.
가서 발만 담그고 올 거예요.
했는데 향이 말한 것처럼 <laughs> 삼 분이었는데 삼십 분 걸고 가는 거 알지?
<laughs> 에이. 설마.
아, 이쯤 되면 한 거 나와봐야 되는 거 아닐까?
그럼 나도 바람. 그냥 이렇게 몸을 가볍게 움직인다고 생각하고.
아, 너무 아파.
못 뜬다고 한 거, 이 말인지는 알겠지.
아, 뭔 말인지 알지?
이렇게 뻥 뚫려 있고 저 그 수평선 너머에 걸치는 게 하나도 없지.
당연히. 어?